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언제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. 어, 홍콩에 베드로면 음, 옵니다. 기다려보세요. <laughs> 여러분, 쏘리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음, 애정 뉴스 브리핑의 어, 앵커 봉봉언니입니다. <laughs> 오늘의 주제는 남자는 자존심, 여자는 내숭입니다, 여러분. 음, 그이가 갑자기 화를 자주 어, 좀 심하게 내요. 택도 아닌 일에, 옛날이면 그냥 넘어갈 일에 예민하게 반응하고 화를 막 냅니다. 왜 그럴까요, 갑자기? 아, 그거는 어, 남자가 힘든다는 뜻이에요. 어, 일이 잘 풀리지 않고, 안, 않는다는 뜻이에요. 아, 그래서 바깥에 가가지고 어, 자신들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화를 내버리면은 사회적으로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만만한 게 콩떡이라고 집에 왔어 자신의 여자에게 화를 내는 거랍니다. 아, 물론 좀 대범하고 뭐 이렇게 이런 분들은 어, 화를 안 낼 것 같죠. 어, 남자는 다 똑같아요. 다 단순해요, 여러분. 다 단순하고 어, 단순하기 때문에 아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아이, 아이, 아이. 음, 알라 아시죠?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가끔씩은 남자는 유치원생이라고 생각하고 어, 내가 대해야 될 때가 있어요. 특히 남자가 화를 많이 내고 이럴 때는, 아니 저야 저 사람이 왜 저러지? 왜 저래 쫌팽이 같은 짓을 자꾸 할까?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이러면서 맞대응을 막 해버리잖아요. 어, 부딪혀갖고 팍 깨져버리는 거예요. 그래, 그럴 때는 어, 내가 이렇게 깨갱 하면서 약간 지는 척, 어, 못 이기는 척, 어, 순정하는 척 요렇게 해줘야 돼요. 그래야지만 아 내가 그래도 이 여자에게서는 아직까지 내가 왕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또 힘을 얻는, 얻는다고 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닌가? 아, 그러니까 유치원생처럼 해야 된다는 거죠. 유치원생이 엄마 나 유치원 가기 싫어. 가야지. 선생님 기다리잖아. 아 가기 싫어. 가기 싫단 말이야. 막 이러잖아. 막 뭐라 그러면 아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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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가 안 가 이러면서 막 이러잖아요. 아 막 이러잖아요. 그때 어떻게 하나요? 몽둥이로 막 때려갖고 막 이렇게 해버리면 애가 더 막 엉엉 서럽다고 엉엉 울면서 맞고 가면은 막 울잖아요. 그때는 평상시에 주지 않는 뭐 달콤한 어, 사탕, 과자 요런 걸로 우리가 꼬시잖아요. 꼬신다고 하죠. 갔다 와. 선생님이 기다리시잖아. 자, 사탕 한 개 먹을래? 막대 사탕 하나 먹을래? 요거 먹고 유치원에 갔다 오면은 엄마가 오늘은 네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사줄게. 솜사탕도 사줄게. 과자도 사줄게. 또 뭐 사줄까? 피자 먹고 싶어.
통닭도 먹고 싶어. 그래 그래 그래. 갔다 오면은 엄마가 피자도 사주고 통닭도 사줄 테니까 빨리 가. 알았지? 다 줄 거지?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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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갔다 와. 아유 예쁜 거, 아유 예쁜 거, 아유 예쁜 거 하면서 궁뎅이 탁탁탁 쳐갖고 유치원 차를 보내잖아요. 가끔씩 남자들도 그렇게 해야 돼요. <laughs> 그렇게 해야 돼요, 여러분. 일이 잘 풀릴 때는 절대로 남자가 화를 잘 내지 않아요. 일이 잘 풀리고 뭐 그렇지 않아요. 그러니까 힘들어서 그러는 거예요. 응, 그리고 어, 자기 자신에게 화를 내는 거죠. 어, 그때는 어, 여성분들이 조금 이렇게 안아줘야 돼. 어, 오죽하면 여러분, 어, 남자가 음, 죽을 때 여러분, 어, 어떡하냐 하면은 자신의 밥을 내주고 빨래를 해주는 그 아내를 찾는 게 아니고 죽을 때는 어머니 이러면서 죽는답니다. 자, 악이라는 게 증명이 됐죠. 그러니까 가끔씩 남자가 힘들어하면서 역정을 내거나 불같이 화를 낼 때는 아, 이 남자가 지금 많이 힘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조금 받아주셔야 돼요. 일이 잘 풀릴 때는 절대로 화를 내지 않아요. 그리고 남성분들 어, 음, 정말 그렇게 힘이 들고 이럴 때는 어, 정말 이렇게 어, 남자다운 남자는 어, 여자에게 화를 잘 내지 않아요. 그러니까 남자분들도 좀 조심해야 되지만 여성분들도 조금 이렇게 가끔씩은 남자가 유치원생이 될 수 있다, 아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맞대응을 하지 않는 그런 지혜, 그런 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. 음. 그리고 남성분들 어, 잘 들어보세요. 어, 남자에게 자존심이 중요하다면 여자는 내숭이 있죠. 그죠? 여자에게는 내숭이 있어요. 어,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어, 뭐 여자가 이렇게 말을 해요. 아, 진짜 나 요즘 살쪄 죽겠어. 아, 진짜. 여자가 사실은 오십오 킬로그램 나가요. 근데 남편에게 이렇게 말해요. 어, 자기 나 지금 오십 킬로그램나 나가. 아, 몸이 무거워 죽겠어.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어, 살 빼야 되겠지. 막 이러잖아요. 자기가 봐도 좀 뚱뚱해졌어요. 아내가 많이 뚱뚱해졌고 살이 막 삐져나오면서 특히 배 부위가 여러분 볼록해요. 볼록해요. 어, 그러면 이렇게 말을 하죠. 아이고 저 배 봐라 배 봐라. 배 좀 뺐어요. 배 좀. 그게 배입니까 여자가. 아이고 어, 진짜. 아유 진짜 하면서 막 한심하다는 듯이 막 비웃으면서 막 그러면 여자가 아우 나 오십 그래도 나 오십 킬로그램밖에 안 나가는데요. 뭐 이렇게 내숭을 떨어요. 그럼 남자가 이렇게 뭐요? 오십 킬로그램 나간다고. 당신이 지금 오십 킬로그램 나간다고 말했어? 그럼 내가 저 베란다에 체중계 있는데 가져와서 우리 한 다려볼까? 만원 내기 할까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만원 내기 할까? 누가 이기는지. 아이고, 아이고, 여자야, 여자야. 왜 거짓말을 왜 시켜요? 왜 시켜? 어? 오십오 킬로그램, 육십 킬로그램 나가겠구만 이러면서 열을 팍 뻗치게 하면 안 돼요. 그때는 이렇게 말해야 돼요. 어, 음, 배가 조금 나왔네. 배가 조금 나왔는데 그래도 내가 볼 때는 보기 좋아, 보기 좋은데 당신이 불편하다면 어, 조금 노력해보면 빠지겠지. 곧 빠지겠지. 뭐 통통하고 꽃돼지 같은데 귀엽구만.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어, 그러면서 이제 어, 조금씩 빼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좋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막 깔아뭉개면 안 돼요. <laughs> <laughs> 아시겠어요? 어, 그리고, 어, 뭐 여자가, 어, 한 밤 열 시쯤 됐는데 뭐 그냥 옆집에 동네에 여러분 술을 마시러 가요. 술을 마시러 가면은 자기 저기, 어, 동네 친구들이, 어, 호프집에서 치맥 한잔 하자고 하네. 나 빨리 갔다 올게 이러면은 남자분이 이렇게 말씀하시죠. 정신 차리세요 아줌마. 어, 지금 밤 열 시인데 이 밤에 지금 여자가, 어? 술 마시러 간다고요. 아이고, 어, 참, 어? 정신이 있어요 없어요 막 그러는 거예요. 아, 어떻게 그냥 다들 오라는데 다 기다리고 있다. 얼른 갔다 올게요 막 이러잖아요. 아, 올 때 무서운데 어떡하지? 당신 데리러 올 거예요 이렇게 묻죠. 그럼 어떻게 합니까 <laughs> 여러분? <laughs> 이 아줌마가 정신이 있나 없나? 밤늦게 열 시 돼가 술 먹으러 가면서 나보고 뭐 데리러 오라고? 아줌마 걱정하지 마세요. 아줌마 얼굴이 무기야 무기. 아무도 안 건드리니까 술을 드시든지 마시든지 편안하게 걸어서 오세요. 아줌마 얼굴이 무기니까 얼굴 보고 다 도망갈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천천히 오세요. 이렇게 말하면 여자 여러분 돌아버립니다. <laughs> 그때는 어떻게 말해야 되나? 이렇게 말해야 돼요. 야, 어떡하냐. 음, 우리 와이프 이렇게 예쁜데, 어, 이 늦은 시간에 나가면 걱정이 돼서 어떡하냐. 아, 남자들이 가만 내버려 둘까 막 이러면서, 아, 걱정되는데, 어, 낮은 괜찮은데 왜 이렇게 시간을 이렇게 늦게 잡았어. 아, 그게 아니고 뭐 어쩌다 보니까 다 모여있네. 빨리 갔다 올게요. 아, 그래 그래 그래. 그럼 조심해서 가. 조심해서 조심해서 가고, 어, 혹시 술을 마시다가 옆 테이블의 남자가 당신에게 반드시 말을 붙일지도 몰라. 예쁘니까. 그럴 때는 절대로 눈길 뜨시지 말고 그냥 빨리 마시고 집으로 와야 돼. 알았지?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여자가 또 이렇게 말하겠죠. 아, 나 무서워서 어떡해. 뭐 남편이 예쁘다고 막 해줬으니까. 아, 아, 나 무서워서 어떻게 집에 오지? 아, 다 당신이 데리러 올 거야. 뭐 이렇게 물을 수 있겠죠. 그죠? 그러면 이렇게 말해야 돼요. 야, 어떡하냐. 막, 그러게. 응? 내가 데리러 가야 되는데 나 너무 피곤해서 잠들지도 몰라. 아, 그러니까 어, 택시를 타고, 어, 택시, 콜택시 불러갖고 콜택시 타고 딱 와. 알았지? 그리고 콜택시 탔을 때도 택시 운전사를 조심해야 돼. 알았지? 응, 꼭 조심하고. 아우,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오십 넘었는데 뭐 사십 대 후반인데 내가 오십 대 후반인데 누가 나한테 그러겠어? 아니 아니 아니. 안 그래. 당신은 밤에 보면은 삼십 대로 보인다니까. 얼른 다녀오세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럼 여자가 얼마나 기쁜 마음으로 <laughs> 가겠어요? 그렇잖아요. 야, 네 얼굴이 무기다. 무기인데 뭐 누가 뭐 어쩌고 아유, 얘 아줌마 이거 왜 이러냐 이러면은 그 술 먹으러 와갖고 친구들한테 얘기하는 거야. 우리 남편이 나보고 그러더라 이러면, 어우 진짜 너가 남편 진짜 왜 그러냐 이러면서 막 같이 <laughs> 갑자기, 어, 자신이 술 안주가 돼요. 치맥보다 더 많이 시-, 질겅질겅 씹혀버려요. 그러니까 말 한마디에 여러분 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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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해지고 관계를 돈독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. 남자분들 뭐 간지러워서 못한다는 거예요.
어쩌겠어요, 여러분. 평화를 위해서, 행복을 위해서 그냥 좀 오글오글거리더라도 연습을 좀 해보세요. 열 번만 딱 해버리면은 그 다음부터 엄청 쉬워요. 쉬우면서 자연스럽게 그, 어, 그런 <laughs> 리액션이 나오게 돼요. 음, 자연스럽게, 자연스럽게. 그렇게 하세요. 근데 진짜 이상하죠? 그렇게 여자가 그 말을 하면은, 아, 뭐 당신은, 어, 삼십 대 후반 같이 보여. 내가 오십 대 후반인데 당신은 밤에 보면 삼십 대 후반처럼 보여. 그러니까 밤에 제발 다니지 마. 나는 당신이 불안해. 아, 누가 치워갈까 봐. 뭐 이렇게 말하면은 여자가 그 말이 뻔한 거짓말인 줄 알면서 그 말을 몇 번 딱 들어버리잖아요. 들으면은 여자 이렇게 생각해요. 아, 내가 좀 괜찮나? 아직도 우리 남편이 나를 예쁘게 생각하네. 음. 아, 내가 봐도 나 괜찮은 것 같아. 이러면서, 어, 남편에게 더 잘해요. 더 잘하고 막 그렇게 하는데 아줌마 얼굴이 무게예요. 어, 무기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하면서 막 그렇게 이 비하하거나 폄하하는 발언을 해버리잖아요. 그러면, 어, 나중에 이제 뭐 그렇게 얘기하죠. 뭐 친구들이 야, 우리 한 잔 더 먹고 좀 늦게 가자 이러잖아요. 그러면 폄하했는 아내는 폄하의 남편한테 폄하 듣는 말을 아내는 그래 한 잔 더 하자 막 그래 먹고 죽자 이러면서 더 집에 늦게 와요. 그런데 아우 당신이 그렇게 나가면 위험하고 아우 걱정되네 막 이러면은 아니야 아니야 나 집에 일찍 가야 돼. 우리 남편이 기다려 이러면서 빨리 집에 가버려요. 그러니까 귀가 시간이 달라진다는 거죠. 말 한마디에. 자, 아셨죠? <laughs> 아, 그러니까 여러분 음, 그 센스 아닐까요? 센스라고 생각해요. 센스니까 그런 팁들을 약간씩 이렇게 사용하셔도 돼요. 처음에는 오글거리지만 한두 번 하다 보면은 <laughs> 자연스러워져요. 그런 듣는 사람이 아, 얘가 리액션이 좀 강하네 하면서도 그 말이 듣기 쉽지 않아요. 그렇잖아요. 당신은 쫌팽이처럼 왜 그래 불같이 화를 내는 거야 하면서 이거 하고 어 막 그런 말을 하고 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뭐 이렇게 딱 순응하는 거 하고 여러분 맞잖아요. 틀리지. 확실히 틀리잖아요. 무조건 그렇게 인간이 간사하다니까요. <laughs> 그러니까 남자는 자존심, 여자는 내숭이니까 여자는 남자의 자존심을 지켜주고 남자분은 여자의 내숭을 모른 척 해주세요. 어, 모른 척 하셨죠? 자, 어, 그이는 언제 온다고요? 홍콩에 배들 오면 <laughs> 꽃신 사고, 꽃신 사고 현금 두둑하게 챙겨서 옵니다. 그러니까 기다려보세요. <laughs> 아, 이거 보세요. 힘 좀 줬죠? 아, 아, 오늘 머리 아프네. 음. <laughs> 천 원짜리 팔찌. 아, 이걸 여러분 몇 년에, 몇 년 전에 어디 다, 구루마에서 천 원 하는 거예요. 천 원 하길래 이걸 한 스무 개를 이만 원치 샀어요. 이만 원치 샀는데 안 끼고 있었는데 봉지채로 어디 있는 거 모르는데 딱 보니까 이게 이제 줄이 늘어나갖고 <laughs> 딱 챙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. 천 원. 예쁘죠? 이제 오늘은 여러분 시장에 왔어요. 시장 오이 세 개 천 원, 가지 세 개 천 원, 음. 양배추 이천 원, 오천 원치 사니까 지금 여러분 이게 다라에 여기 여기 한 보따리 한 보따리 들지도 못하겠어요. 이제 도마도마 오천 원치 사야 돼요. 도마도마 빨간 도마도. 다른 거는 이렇게 꼭지가 싱싱하고 이런 걸 해도 되는데 여러분 도마도는 어 좀 붉을수록 영양가가 더 많아요. 그래서 어 새파란 도마도는 익혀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굳이 새파란 도마도를 사지 않아도 돼요. 그러니까 도마도 자체를 꼭지가 이렇게 달려있는 상태에서 빨갛게 익은 걸 따면 되는데 대부분 파란 걸 타갖고 그 실온에서 익혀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새파란 거 싱싱하다고 사도 어차피 좀 익은 거보다 영양소가 떨어지니까 토마토는 빨간 토마토를 사시면 돼요. 그래서 토마토는 한 오천 원씩 사가지고 음, 먹어야겠어요. 자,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아셨죠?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어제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. 자, 좋은 하루 되세요.